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기다려왔던 제품이죠. 소니에서 나온 a7R five라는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예전에 a7R four도 사용을 해봤었고 a7R 포에이도 사용을 해봤었는데 사실 알 포에서 알 포에이로 넘어가면서 큰 변화는 없었어요. 뒤에 엘시디 창에 뭐 변화만 조금 있었을 뿐인데 이번에 a7R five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해왔었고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 저렇게 나올 것이다 추측도 많이 했던 제품이기도 한데, 제가 이번에 이 a7R five를 가지고 뭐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봤어요. 좀 극한 상황, 극한 상황에는 좀 뭐하지만은 이것저것 테스트 해본 영상도 보시면서 저는 이 a7R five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그 결과물들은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외관은 달라진 게 없어요. 위에 이쪽에 a7R five라는 로고 하나만 들어간 거 빼면은 겉으로 봐서는 모르겠죠. 음, 근데 가장 큰 변화라고 느껴지는 거는 눈 인식 기능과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 기능이 굉장히 좋아졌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감동에 마지 않았던 거는 손떨방이죠. 그러니까 여덟 스탑까지 커버를 한다고 그 매뉴얼에 나와 있어요. 여덟 스탑이면은 만약에 오십, 오십 밀리미터 렌즈로 육십분의 일 초가 나오는 대상을 흔들리지 않고 내가 찍었다 쳤을 때 여덟 스탑으로 계산한다면 거의 사 초? 그쵸? 사 초까지도 버틸 수 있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손떨방이죠. 저는 그래서 사실 이번에 이 손떨방을 믿고, 어, 광고 촬영을 하면서 굉장히 어두운 실내에서 a7R five를 가지고 촬영 한번 했었습니다. 어, tripod를 놓고 촬영할까 고민을 했었지만은, 음, 조금 앵글 잡기가 애매한 그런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어, 여덟 스탑의 손떨방을 믿고 촬영을 진행을 했었는데, 왜 그렇게 진행했었냐면은 아무래도 상업사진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오를 좀 많이 올려 찍기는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노이즈가 있는 사진을 클라이언트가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이에스오를 이백 정도에 놓고 셔터 스피드를 최대한 늘려서 촬영을 했었죠. 아마 제 기억에는 뭐 삼분의 일 초, 이분의 일 초 그 정도 떨어졌던 것 같은데 결과로 봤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전혀 흔들림이 없이 찍혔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해외 촬영, 화보 촬영 갔을 때도 이 친구를 갖고 갔었는데, 음, 그 사진은 제가 여기서 아직 그 엠바고 상태이기 때문에 오픈을 못 하겠지만은, 어, 그냥 제가 갈, 뭐 저희 스태프들을 촬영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눈 포커싱을 잘 따라가서 촬영을 하더라고요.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었고, 그리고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로우 파일이 캡처원이나 뭐 라이트룸에서 지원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사실 로우 파일로 촬영할 때는 화이트 밸런스를 크게 연연하지 않고 촬영합니다. 왜 아시죠? 딱 후작업에서 화이트 밸런스가 얼마든지 커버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이피지 같은 경우에 좀 얘기가 달라지겠죠. 근데 제가 이번에 두 개를 놓고 찍었어요. 제이피지 그리고 로우 파일 동시에 촬영하게끔 촬영을 했었는데, 어, 제이피지의 화벨이 생각보다 정확하게 떨어지더라고요. 특히 저 같은 이제 상업사진 하는 사람들은 화이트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상황에 맞게 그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화이트 밸런스가 결과물에 나와줘야지 그 카메라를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 뭐 해외에서 촬영을 해보고, 그리고 실내 어두운 곳에서 촬영해보고, 굉장히 고감도인 상황에서 촬영해보고, 여러 가지 극한 상황에서 테스트 해본 결과, 어, 화이트 밸런스가 굉장히 정확하게 나오는 걸 보고 조금 약간 감동 <laughs> 같은 걸 했었어요. 뭐 그 스펙 설명을 보니까 눈 인식률이 육십 퍼센트 정도가 향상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쭉 스펙을 읽어봤는데, 그리고 뭐 이번에는 뭐 곤충, 차량, 기차, 비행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피사체를 인식한다고 해요. 제가 이제 뭐 테스트를 좀 해볼까 하는데, 원래는 이제 야외에서 굉장히, 어, 괜찮은 모델분을 가지고 눈 인식과 그리고 인물 사진에 있어서 조금 팁도 알려드리면서 촬영을 진행해 볼까 했었는데, 날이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영하 십이 도 막 십사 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야외 촬영 못할 것 같아요. 스튜디오에서 그냥 제가 저를, 어, 앱을 통해서 리모컨으로 촬영을 해보면서 조금 안경을 낀 상태에서 과연 제 내 눈을 제대로 인식하고, 어, 포커싱을 따로 잡지 않고 그냥 리모트 키를 눌렀을 때 내 눈을 정확하게 잡는지도 테스트 해볼 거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는 지금 a7R five에, 어, 소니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지엠 렌즈를 마운트를 해서 저를 지금 이렇게 원격으로 제가 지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안경을 쓰고 있고 고개를 이쪽으로 돌렸을 때 사실 눈이 잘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랬을 때 과연 눈의 인식을 얼만큼 해서 과연 어느 정도로 눈의 포커싱을 잡아주느냐를 테스트 해볼까 하는데, 일부러 에프 일 점 이로 설정을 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포커싱 된 부분만 조금 선명해 보이겠죠. 어느, 어느 정도로 눈이 정확히 맞는지를 테스트 해볼까 해요. 자, 한번 찍어볼까요?
몇 장을 계속해서 찍어 볼게요. 안경도 벗고 한번 찍어 볼까요? 어느, 이제 눈동자에 얼마만큼 맞는지를 볼게요. 에프 일 점 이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 거의 날아갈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안경을 다시 쓰고 무작위로 몇 개를 찍어 볼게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지금 안경에 반사가 될 경우에는 어떻게 잡을지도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요. 한번. 여기 표시된 바로는 눈에 그 포커싱 포인트가 보여지니까 잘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결과물은 제가 컴퓨터에서 보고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금 전에 촬영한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불러와서 보면은, 자, 이렇게, 어, 일단 확대를 해볼까요? 전체 화면으로 보면 눈 부위를 볼게요. 어, 제가 그냥 뭐 따로 포커싱을 하지 않고 그냥 셔터를 리모컨으로 조작해서 눌렀을 때 양쪽 눈 중에 가까운 쪽 눈에 포커스가 맞았고, 안경테를 보시면 알겠지만 안경테보다 눈동자에 지금 포커스가 맞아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보시면 이쪽은 지금 포커싱이 다 날라가 있죠. 날라가 있는데 정확히 눈동자에 맞아 있고요. 다른 사진을 봐볼까요? 여기도 전체 화면을 보면은 이쪽에 머릿결, 뭐 머릿결이 좀 이상하지, 머리카락 부분들은 지금, 어, 포커스가 날라가 있지만은 정확히 눈동자 쪽에 포커스가 맞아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쪽 눈동자가 이쪽보다 조금 선명하기 때문에 아마 이쪽에 포커스가 맞은 걸로 보여집니다. 보시면은 아무래도 조리개가 일 점 이의 밝은 조리개로 촬영했기 때문에 이쪽은 다 날아간 걸 볼 수가 있죠. 굉장히 정확하게 눈의 위치를 추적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도 보면은 정확하게 이쪽 렌즈와 가까운 쪽 눈에 포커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쵸? 정확하게 눈에 포커싱이 돼 있습니다. 안경을 제가 끼고 했을 때 이걸 좀 궁금했었어요. 이렇게 반사가 있을 때는 어떻게 초점이 잡힐지가 좀 궁금했었는데, 보시면 이쪽에 포커스가 된 게 아니라 지금 안경 보면은 분명하게 포커스가 날아갔죠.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이쪽 보면 지금 포커스가 안 맞아 있는데 정확하게 이 눈에 포커스가 맞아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굉장히 눈 추적해서 포커스를 잡는 거는 탁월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제 얼굴 자꾸 보니까 이상한데요. 자, 어떻게, 어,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는, 어, 굳이 눈에 따로 포커스를 잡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눈 잡는 그런 트래킹은 굉장히 잘 돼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보셨던 것처럼 눈 트래킹을 해서 눈에 포커싱을 맞는 것들은 굉장히 아주 향상이 된 성능을 갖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움직임 피사체를 찍는다거나 뭐 아이를 찍는다거나 뭐 강아지를 찍는다거나 아니면 행사장에서 내가 누군가를 불특정 다수를 찍을 때 한 사람은 계속 팔로우하면 찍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찍었다 저 사람 찍었다 바로바로 포커싱을 바꿔야 될 때, 그럴 때 아주 유용한 기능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정말 예전에 눈에 포커싱 맞추려고 막 포커싱 포인트 옮겨가면서 촬영했었는데 세상이 정말 정말 좋아졌네요. 야, 이제는 조금은 더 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굉장히 깜깜한 밤이에요. 밤에 지금 촬영을 마치고 어 이제 복귀하기 전에 잠깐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어 촬영하면서도 굉장히 어두웠어서 아마 저조도에서 그리고 손떨방의 느낌들을 잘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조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해요. 지금 양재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날이 추워요. 아, 어제도 정말 추웠었는데 오늘도 춥네요. 계속 추워서 지금 야외에서 뭔가를 좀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싶었는데 그럴 수가 없네요. 어, 망원 렌즈로 어, 새들을 찍으면서 얼마만큼 포커스를 잘 쫓아가는지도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어, 그리고 이 육천백만 화소가 갖고 있는 장점인 고화소를 얼마만큼 잘 구현해내는지도 테스트 해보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촬영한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어, 제가 굉장히 추워서 <laughs> 뭐 몇, 오래 찍지 못하고 왔는데, 어, 제가 그 카메라 자체에 있는 동물과 새의 눈을 추적하는 기능을 켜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사진을 보면은 일단 확대를 해볼까요? 보시면은 정확히 눈 부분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어, 이렇게 새들이 자꾸 움직이기 때문에 따라가기 쉽지 않았는데 이렇게 정확히 잡을 수가 있었고요. 자, 이 사진도 보시면은 확대해 볼까요? 원본으로 보면은 여기도 정확히 눈동자에 포커스가 맞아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다른 부분은 이렇게 지금 조금 포커스가 나갔어요. 지금 제가 조리개 팔로 촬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 사진 역시 어, 이게 참 놀라웠던 건데, 아, 정확히 이 눈동자에 포커스가 맞더라고요. 아, 이게 정말 신기했었어요. 이 사진도 이제, 어, 사무실 앞에 있는 고양이인데 이렇게 찍어봤더니 역시 눈동자에 정확히 핀이 맞아 있죠. 이쪽은 다 포커스가 나가 있죠, 지금. 역시 이 친구를 좀 찍어봤는데 눈동자만 정확히 핀이 맞아 있습니다. 지금 아이에스오가 육천, 육천사백? 삼, 어디 볼까요? 어, 아이에스오가 육천사백이네요. 육천사백임에도 불구하고, 어, 원본으로 봤을 때도 디테일들이 꽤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털들 보면은 이게 고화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지금 이 입 쪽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본으로 보면은 정확히 눈에 포커스가 맞아 있죠. 동물 눈을 이렇게 포커스를 맞춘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이건 역시 위쪽으로 고개 들고 있다 그때 셔터를 눌렀는데 바로 아래쪽으로 포커스 이동해서 눈에 포커스를 맞춰서 촬영을 하더군요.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높게 사고 싶습니다. 이곳은 얼마 전에 방콕에 화보 촬영 갔을 때, 어, 저희가 촬영을 진행했던 그 동네의 모습입니다. 어, 딸란너이라는 곳인데 이곳이 요즘 방콕에서 굉장히 핫하게 뜨고 있는 그런 골목이라고 해요. 우리나라로 하면은 성수동 같은 그런 분위기 같은데 공장지대를 약간 개발해서 카페나 이런 곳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골목에는 이렇게 벽화들도 그려져 있었고, 이건 역시 a7R five를 가지고 촬영을 진행했던 곳인데, 음, 촬영도 물론이지만 이렇게 잠깐 쉬는 시간에 이렇게 스냅 촬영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어, 카메라라고 느껴졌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텍스처들이 특이한 곳들을 촬영할 때는 확실히 육천백만 화소라는 그 화소가 지닌 매력이 더욱더 돋보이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특이하죠. 어, 날도 추운데 조금 더운 나라의 영상 보시면서 추위를 좀 잊어보시라고 영상도 같이 올려봅니다. 어, 이렇게 중간에 뭐 이곳에서 굉장히 핫한 카페라고 저희 현지 코디네이터 분께서 추천해 주셔서 저희 일행들이 같이 갔던 그런 곳입니다. 본 촬영에 들어가기 전에 현지 코디네이터 분들의 사진을 좀 찍어 드렸습니다. 어, 뭐 촬영 들어가기 전에 카메라 좀 테스트도 할 겸 렌즈 테스트 겸 뭐 빛 방향도 체크를 하고 여러 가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사진을 좀 찍었습니다.
어, 이런 그 녹색들이 많기 때문에 인물의 발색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어, 한번 보시죠.
사진들 한번 보실까요?
화소수는 예전과 동일하게 육천백만 화소로 동일한 화소수를 유지하고 있고, 하지만 결과물 자체는 조금 더, 어, 해상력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해요. 해상력의 문제는, 음, 저는 크게 연연하지 않는 편이긴 해요. 어차피 화면을 뭐 전체를 구석구석 큰 사이즈로 놓고 보진 않기 때문에. 하지만, 음, 소니 측에서 발표한 걸로 봐서는 해상력도 굉장히 증대됐다고 하는 그런 설명을 들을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 제가 느끼면서 조금 달라졌다 느꼈던 거는 손떨방과 그리고 눈 추적 시스템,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 이거는 정말 제가 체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발전이 있었던 것 같고, 어, 그리고 영상에 있어서 좀 달라졌죠. 그 전에 이제 a7R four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까지 지원했는데 이번에는 팔케이까지 지원을 하더라고요. 팔케이 영상이니까 뭐 영상 쪽도 이제 그전에는 사진에만 조금 특화된 카메라였다면 이번에 영상도 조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이제 제가 조금은 유용하게 <laughs> 사용할 수 있다 생각했던 거는 뒤쪽에 이 엘시디 창이에요. 그 전에 이렇게 됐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죠. 어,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뭐 이렇게도 촬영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도 아주 다양하게 앵글을 잡을 수가 있어서, 어, 사실 제 예전에 그 디에스엘알을 촬영할 때는 바닥에 엎드려 촬영을 해야 되고 뭐 아니면 여기다 이제 앵글 파인더를 달아서 이렇게 놓고 촬영을 하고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뒤쪽 액정들이 뭐 swivel 되기도 하고 뭐 틸트도 되고 그래서 굉장히 앵글에 있어서 조금 더 자유로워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특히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swivel 액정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어, 로우 앵글을 잡거나 하이 앵글 잡을 때 이 액정이 굉장히 많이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예전에는 무조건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의자를 놓고, 제가 뭐 아주 키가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모델들과 촬영하다 보면은 조그만 스툴을 놓고 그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촬영했었는데, 이제는 액정을 보면서 바로 이렇게 촬영을 하는 상황이 됐으니까요. 시대가 바뀌면서 앵글 잡는 법도 많이 달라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틸트 방식과 swivel 방식 두 가지가 결합된 이런 액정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그런 앵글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저장 장치도 보면은 음, 이렇게 씨에프 Express Type A가 두 개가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Dual media slot으로 되어 있고, 물론 에스디 카드 들어가지만은 일단 삼백이십 기가의 굉장히 대용량 저장 장치고, 그리고 이제 뭐 영상 작업을 하실 때는 이 정도의 대용량 저장 장치가 좀 필요하겠죠. 그리고 뭐 저같이 사진하는 사람들은 연사를 촬영할 때라든지 좀 버퍼 없이 빠르게 저장을 하고 싶을 때는 씨에프 Express A, 이 소니에서 나온 이 카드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뭐 아주 약간은 두서없이, 그리고 뭐 제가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에이 세븐 알 포보다 에이 세븐 알 파이브가 많은 부분에서 어, 향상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화소수는 뭐 더 높아지진 않았지만은 사실 육천백만 화소란 화소수는 웬만한 상황에서는 거의 다 커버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고화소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사실 알 포 같은 경우에는 약간 흔들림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여덟 스탑까지 손떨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굉장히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부담감 느끼셨던 분들은 충분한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떻게 조금, 음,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카메라를 고민하신 분들에게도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